51.7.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laughs> 감기가 이제 조금 많이 나아졌는데 아직 기침을 많이 해가지고 목소리가 완전히 갔어요. 제가 대회 준비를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부터는 정말 확실하게 좀 식단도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딱 시기에 맞춰가지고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이 제품을 제공을 받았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바로 CJ 팻다운 부스터 카르니틴이라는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운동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운동할 때 보조식품으로도 되게 많이 먹는 제품이거든요. 안 그래도 대회 준비한다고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도 늘리고 그리고 체지방도 줄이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제가 체지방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빼기가 조금 힘든데 이 제품을 제공을 받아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저는 우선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카르니틴, L카르니틴 같은 경우는 체지방 감소는 물론이고 이제 운동으로 인한 피로 있잖아요. 그런 피로 개선까지 도움을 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단병으로 이렇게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액상 타입의 장점이 몸의 흡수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고, 맛은 레몬 맛이에요. 약간 상큼한 레몬 맛이어서 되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계속 손이 가요. 너무 달지도 않고 약간 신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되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고요. 이걸 언제 섭취를 하냐라고 하면은 저는 운동 전에 섭취를 해요. 뭐 딱히 이유는 없는데 남편이 운동 전에 먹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지금 막 받은 게 아니라 한 달 전에 먼저 받아가지고 시음을 해봤거든요. 근데 남편이랑 같이 먹었는데 남편은 운동 전에 먹는 게 효과가 좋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운동 전에 먹고 있고, 한 달 전에 받긴 했는데 이거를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먹지는 않아와서 오늘부터는 좀 운동 전에 매일매일 먹어볼 생각이고, 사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눈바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목표하는 바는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은 줄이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사실 무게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눈바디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체지방이 표준 이하로 나오거든요. 엄청 낮은 편은 아닌데 한 20% 초반 정도 나와요. 그래서 체중 감량에 큰 의의를 두지 않고 이제 눈바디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오늘의 눈바디입니다. 어제까지 식단을 전혀 안 해가지고 배가 좀 나왔어요. 근데 뭐 지금도 그렇게 막 살찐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요런 거 다 빼야 하기 때문에 좀 열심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너무 좋아요. 저 음식이라면 다 좋아요 지금.
짠! 맛이 어떻습니까?
레모네이드 진한 맛?
어, 맛있어.
응, 맛있어. 그렇게 시지도 않아. 여러분, 아까 운동 끝나고 프로틴 한 잔 먹었고 그다음에 이거 먹을게요. 이거 파스타 샐러드에 닭가슴살 추가한 거예요. 아까 운동을 그 카르니틴 효과가 너무 좋았는지 진짜 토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1시간 하고 그냥 나왔어요. 그래서 저녁에 한 번 더 가려고요. 안 가도 되긴 하는데 남편이 저녁에 그 근무하는 헬스장 갈 일이 있다고 같이 가자고 해서 가는 김에 좀 깨작깨작 해야겠어. 요새 밥을 제대로 안 먹었더니 힘이 없어가지고 아까 운동 12시에 끝났는데 프로틴 먹고 지금 2시 반이거든요? 응, 애기 깼다. 응, 엄방 금방 먹을 거야. 아우, 감기 싫어. 이거 먹고 약을 한 번 더 먹어야겠어요. 너무 몸이 아파. <clears throat> 응? 나방 들어가는 거 내가 찍어.
얘 감기야 나았어? 콧물 난 거?
어? 통묵은지네. 오늘의 눈바디입니다. 제가 어제 뭘 좀 먹고 자가지고 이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진 않네요. 먹고 시작할게요.
없어 이제? 다 먹었어? 하나 더 줄까? 응, 하나 더 달래.
이거 남편. 내가 못 먹는 게 있네? 참소라 이거 먹어라.
어,
혹시 내가 밥을 좀 떼서 주면은 드시겠어요?
너무 좋아요. 아, 괜찮아요. 아직 복근이 유지가 되고 있다.
그게 뭐 유지되는 거야. 근데 원래 벌크업 하면은 복근 안 보여요?
복근이 완전 선명할 정도로 체지방 유지하면서 bulk up을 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아.
가능이야? 왜?
광어부터 먹어봐.
싱싱한 거 팔겠지.
<laughs>
일제 저기 처밥집은.
진짜 쫀득쫀득 감칠맛이. 음, 나름.
약물도 많이 있더만 약물. 약물 엄마 꺼내.
어디다 꺼내놨대?
거기 그 책상.
잘 먹겠습니다. 남편이 김도 던져주고 갔네요. 닭가슴살 김에 싸 먹어봤어? 맛있어? 아까 붕어 싸만코를 하나 먹어가지고 닭가슴살만 먹을 거예요. 지금 운동을 다녀올 거고 오늘은 집 앞에서 운동할 거예요. 요거 팻다운 먹고 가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식단을 못했어요. 이게 남편이 지금 bulk up 중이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정말 옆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데 같이 식단할 때는 식단하는 게 너무 편했는데 옆에서 남편이 맛있는 거 먹고 또 먹자고 하니까 나 혼자 식단을 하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제 족발을 <laughs> 먹고 잤고 우선은 이거 먹겠습니다. 먹고 운동 갈게요. 이게 <coughs> 몸은 안 아픈데 자꾸 재채기랑 기침이 나오고 목이 완전히 가버렸어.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지. 맛은 그냥 진짜 레모네이드 맛이에요. 레모네이드 맛이고 우선 이렇게 단병으로 돼 있어가지고 먹기가 편해. 그래서 너무 좋고 오늘 어깨 운동인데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뭐야. <laughs> 어머, 나 왜 이래. <coughs> 운동 다녀왔고 인바디를 재봤는데 제 인바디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요새 좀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몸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인바디를 궁금해 하시는데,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근육량이랑 체지방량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것만 보여드리면, 사실 이 밑에는 필요 없잖아요? 그래도 궁금하시다면 우선 부위별로 봤을 때는 그냥 체지방은 표준이야, 그리고 근육량 표준 이렇게 나오고요. 골격근량은 지금 체중이 53kg로 나왔는데 옷을 좀 겉옷까지 입고 쟀어요. 53kg에 23.4kg가 골격근량이고, 그다음에 체지방량은 10kg. 그러니까 체지방량은 표준 이하고, 그다음에 골격근량은 표준인데 100분율로 따졌을 때는 조금 더 높고, 그다음에 체중도 표준 아래 이렇게 나와요. 딱. 네. <clears throat> 이 인바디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들이 의미를 두지 않았으면 하는데, 물론 전체적인 이 모양 같은 거는 보면 좋겠지만 이 수치가 완전히 100% 정확한 게 아니다 보니까 체지방량이 제가 지금 20%, 딱 20% 나오거든요. 20.0? 그거보다 좀 더 높을 수도 있고 좀 더 낮을 수도 있고, 지금 제가 식단을 하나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에 비하면 인바디가 좀 잘 나온 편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23.4. 24kg만 돼도 좋겠는데. 응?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이건 교촌치킨이에요. 허니 콤보는 아니고 허니 오리지널. 약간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는 사람인지라 오리지널로 시켰고요. 다 안 먹을 거고. 이게 몸이 안 좋으니까 자꾸 이런 게 생각이 나네. 그래서 치킨무 안 먹고 얘만 조금 먹고, 뭐야, 오리지널 시켰는데? 그러면 예상치 못한 일이야 이건. 괜찮아, 깔면 되지. 어쨌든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이 제 단편적인 이 영상에서만 저를 보시겠지만 요즘 정말 맨날 이렇게 먹어요. 맨날 시켜 먹고 어제도 족발 먹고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입이 터졌네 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내 일상이야 요새. 식단을 해야 되는데 식단이 마음이 안 내켜. 그래도 매일매일 이런 걸 먹을 수 없으니까 이제 하루 그냥 집밥을 먹잖아요. 저희 집은 반찬도 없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집밥이면 무조건 닭가슴살에 그냥 현미밥 먹는데 그렇게 먹으면 또 빠져있고 이렇게 먹으면 또 다시 돌아와 있고 약간 그런 이게 근데 오리지널은 약간 눅눅하다. 다리를 하나 먹고 싶은데. 근데 맨날 이렇게 먹는데 체지방 10kg밖에 안 나가는 것도 웃겨요. 그죠? 식단, 운동 둘 다 열심히 하는 게 베스트지만 그게 안 되면 둘 중에 하나라도 무조건 열심히 해야 되는데 나름 요새 운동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속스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과식하진 않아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만큼만 먹고 내려놓는 그런 약간 뭐랄까 배불러 하면 딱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자제력이 필요하다는 거지. 술처럼 술도 취할 때까지 먹고 싶지만 그냥 간단하게 소주 한 병 정도 먹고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자제력. 전 천천히 먹고 내려놓고. 근데 이런 음식 먹을 때는 대부분 한두 끼 먹고 끝내요. 포만감이 오래가. 근데 그러려면 굉장히 천천히 먹어야 하기 때문에 천천히 먹고 네, 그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 정도 먹었어요. 반 조금 못 먹은 것 같은데 이게 무도 안 먹고 콜라도 안 먹으니까 느끼해서 못 먹겠어. 요거는 남겨서 남편 줄게요. 여러분 이거 먹을게요. 이거 100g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
조금만. 그리고 여기에 이거는 저번에 말씀드린 꿀스틱 선물 받은 거 하나 넣어서 다 넣어야겠다 이거. 어쩐 일인지 유나랑 나랑 둘 다 기절을 해버렸어 거의. 그치? 그래서 저는 빨리 저녁을 먹어야 돼요. 유나도 이렇게 오래 자는 아가가 아닌데 갑자기 기절을 해가지고. 와, 진짜 꾸덕하다 얘. 그리고 약간 치즈 맛도 나는 것 같고. 우선 제가 먹어본 그릭 요거트 중에 가장 유제품 맛이 많이 나는. 유청을 완전히 짰나 본데? 진짜 완전 꾸덕해요. 이렇게 꾸덕꾸덕. 51.7. 여러분, 아침에 일어난 눈바디인데요. 식단을 하면은 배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지금 팻다운도 계속 먹고 있고 남편이랑 운동도 계속 같이 할 때도 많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런 살가죽은 조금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그럼 운동 가기 전에 요거 하나 마시고 갈게요.
여러분 점심 이렇게 먹을게요. 요거 시중에 파는 3분 카레 반 정도만 물이랑 같이 끓여가지고 닭 삶은 거랑 섞은 거고, 그다음에 요건 김치, 그리고 밑에 밥은 현미밥 150g입니다. 여러분 요거트 여기에다가 그래놀라 뿌려서 먹을게요. 여보 이거 먹었어? 여보 이거 먹었어?
응.
여러분 <clears throat> 밥 이렇게 먹을게요. 150에 100에 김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김을 사왔다는 얘기는 정말 이제 열심히 식단을 해보겠다는 그런 의미인데, 제가 이제 식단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사실 저번처럼 식단을 하게 되면은 너무 다이어트에 치중되어 있는 상태의 그런 다이어트 식단이랄까? 그래가지고 탄수화물을 대폭 늘렸어요, 저번보다. 근데 제가 요새 식단을 아무리 안 했다고 하더라도 그 양이 많지는 않아서 이렇게 식단을 한다고 해서 살이 쭉쭉 빠지지도 않을 뿐더러 너무 배부른 거예요. 정말 너무 배부르더라고. 우선은 지금 현재로서는 근량을 최대한 좀 늘려가면서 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꼭 식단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단을 하는 건 아니에요. 탄수화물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보충하기 위해 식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닭가슴살 반만 부어 먹자. 어쨌든 전 이거 빨리 먹겠습니다. 오늘의 눈바디입니다. 아, 악마, 악마.
하나, 둘, 셋,
이거 못할 것 같은데요?
우리의 목표는 둘,
쌈.
더 내렸다가 셋, 넷, 아홉, 마지막 집중, 집중.
아, 나 미안해. 손 옆에 왼쪽 좀 긁어주면 안 될까?
위로 뛰지 말래. 하나, 조금 더 앞으로. 둘, 그렇지. 셋, 넷, 넷, 다섯, 여덟, 아홉.
여러분, 식사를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랑 밥은 200g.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제가 요새 다이어트를 하긴 하는데 다이어트가 정말 말 그대로 체중 감량, 체지방 감량에 목표를 두면 안 되는 몸의 상태거든요. 근육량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운동 강도도 좀 높여야 돼가지고 탄수화물은 말했다시피 많이 먹어주고 있고요. 150g 먹으면 되는데 150g짜리 밥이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더라고요. 어제 먹었던 거. 그래서 그냥 200g짜리 데웠고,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새 남편이랑 운동할 때가 꽤 있는데 그때 운동 강도를 굉장히 많이 이렇게 높이려고 하고 있고, 그 팻다운도 제가 운동 전에 하나씩 먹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체지방 감량에도 도움이 되지만 약간 운동할 때 피로를 금방금방 회복시켜주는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은 체중 감량에 목표를 두고 있진 않기 때문에 체중은 뭐 그렇게 크게 별다르게 많이 감량이 됐다고는 볼 수 없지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운동했을 때 근육의 선명도는 근육 이렇게 모양이 살짝 보이는 게 좀 그래도 피부가 얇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선이 예뻐졌다? 이런 느낌? 제 기분 탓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뭔가 보조식품을 먹어볼까? 어떤 제품을 먹어볼까? 뭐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카르니틴 많이들 챙겨 드시잖아요.
네. 말했다시피 운동하고 몸을 만드는데 굉장히 좋은 성분이거든요. 피로 회복도 도와주고 체지방 감소에도 좀 도움을 주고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우선 운동할 때 몸이 좀 가볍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몸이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고 어쨌든 제품 자체가 이제 굉장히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맛있다는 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남편의 이제 동생분 도련님이 지금 대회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데 칼식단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카르니틴을 한 박스 드렸어요. 그랬더니 너무 맛있게 먹고 있다면서 약간 다이어트 하는데 한 줄기의 빛이라면서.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잘 먹고 있고 아직 멀었지만 그래도 이번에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섭취를 솔직히 긴 시간, 장기간 하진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입장입니다. 이젠 정말 완벽해. 나만 열심히 하면 돼. 한겨울에 태닝하고 한겨울에 다이어트하는 나란 인간. 하지만 헬스장엔 계절이 없다. 모두 나시를 입고 있지. 파이팅!